안녕하세요. 마틸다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사랑하는 성녀 파우스티나 수녀님의 일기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수녀님이 누구인지 궁금하신 분은 동영상 아래를 참고하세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마리아 요세파 원장 수녀가 나에게 말했다. 수녀님, 우리 둘이 내일 바르샤바에 있는 유제핀의 집으로 갈 것입니다. 그곳에서 당신은 미카엘라 총장 수녀님과 이야기할 기회를 갖게 될 것입니다. 나는 무척 기뻤다. 총장 수녀는 언제나 변함없이 선의와 평화 그리고 하느님의 영으로 가득하다. 나는 그와 오랫동안 이야기했다. 우리는 오후 기도에 참석했다. 주 예수님을 성광에 모셔놓고 우리는 지극히 거룩하신 예수 성심께 드리는 호칭 기도를 노래로 바쳤다. 잠시 후에 나는 성체에서 나와 내 손바닥 위에서 쉬고 계시는 작은 예수님을 보았다. 이것은 순간의 일이었지만 말할 수 없는 기쁨이 내 영혼에 흘러넘쳤다. 아기 예수님은 전에 내 수련장이었던 마리아 요세파 원장 수녀와 함께 경당에 들어갔을 때 나타나셨던 것과 똑같은 모습이셨다. 다음날 나는 이미 내가 사랑하는 빌르노로 돌아와 있었다. 오, 우리 수녀원으로 돌아와 있다는 느낌이 얼마나 행복한 것이었는지. 나는 마치 두 번째로 수녀회에 입회하는 것처럼 느꼈다. 나는 침묵과 평화 속에서 한없는 기쁨을 누렸다. 이런 침묵과 평화 속에서 영혼은 모든 이에게서 도움을 받고 아무에게서도 방해를 받지 않으면서 아주 쉽사리 하느님 안으로 잠겨 들어갈 수 있다. 사순절. 내가 주님의 수난 속으로 깊이 잠겨 들어가 있을 때면 나는 성체 조배 중에 종종 주 예수님을 다음과 같은 모습으로 뵙는다.
먼저 고문하는 자들이 채찍질을 하고 상처에 달라붙어 있는 예수님의 겉옷을 벗긴다. 그렇게 옷을 벗길 때 상처가 다시 찢어지고 그 덧난 주님의 상처 위로 그들은 더럽고 해진 붉은 외투를 걸치게 한다. 그 외투 자락의 어떤 부분은 무릎도 채 덮지 못할 정도로 짧다. 그러고는 주님을 대들보 위에 걸터 앉힌다. 그들은 가시나무로 관을 엮어서 그분의 거룩하신 머리 위에 얹어 놓는다. 손에는 갈대를 쥐어드리고 왕에게 하듯이 그분에게 머리를 조아리며 조롱한다. 어떤 이들은 그분의 얼굴에 침을 뱉고 그러는 동안에 다른 이들은 갈대를 빼앗아서 그것으로 그분의 머리를 친다. 어떤 이들은 그분의 뺨을 때려 아프게 해드리고 또 다른 사람들은 그분의 얼굴을 덮고 주먹으로 친다. 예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묵묵히 받아들이신다. 누가 그분을 이해할 수 있겠는가? 누가 그 고통을 알겠는가? 예수님은 시선을 아래로 내리뜨고 계셨다. 나는 그 순간에 다정하신 예수님의 마음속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감지했다. 모든 영혼들은 바로 이 순간에 예수님께서 어떤 고통을 당하고 계셨는지를 깊이 생각해야 한다. 그들은 서로 경쟁이나 하듯 주님을 힘껏 모독했다. 나는 깊이 생각했다. 사람의 속에 있는 저런 증오가 어디에서 온 것일까? 이것은 죄로부터 오는 것이다. 사랑과 죄가 만난 것이었다. 내가 다른 수녀와 함께 어떤 성당에서 미사에 참여할 때였다. 나는 하느님의 위대하심과 존엄하심을 느꼈다. 나는 성전이 하느님으로 꽉 차 있다고 느꼈다. 하느님의 존엄하심이 나를 감쌌고 그래서 비록 나는 떨고 있었지만 그래도 나는 기쁨과 평화로 충만했다.
나는 아무것도 그분의 뜻에 반대할 수 없다는 것을 알았다. 오, 다만 모든 영혼들이 우리 성당들 안에 어떤 분이 거처하고 계시는지를 알기만 한다면, 그러면 이 거룩한 장소에서 그처럼 무례한 짓과 불경스러운 행동들을 하지는 않을 것이다. 오, 영원하시며 상상을 초월하시는 사랑이시여, 제가 주님께 한 가지 은총을 청합니다. 높은 곳으로부터 오는 빛으로 저희 정신을 밝혀주시어서 제가 모든 것들을 그 가치대로 바로 알아보고 감사할 수 있게 해 주십시오. 제가 진실을 알게 될 때 저는 제 영혼 안에 가장 큰 기쁨을 느낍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들려드릴 내용입니다. 오늘도 하느님의 뜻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하루 보냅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